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터뷰 도적편입니다. 오늘은 이제 실크님이라는 분과 함께 할 것 같은데, 이분이 이제 릴리트도 깨시고 백단도 클리어한 도적 분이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인터뷰 해볼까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소코에 도적하고 있는 실크라고 합니다.
이거 릴리트 깨신 게 칭호에 있더라고요. 릴리트의 달인. 최근에 깨셨나요?
아, 이거 깬 지는 한, 한 일 주? 일 주 정도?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일 주 된 것 같아요.
야, 부럽다. 좀 쉽게 깨셨나요? 아니면 뭐 이제 컨트롤 좀 극한으로 하셔가지고 깨셨나요?
아, 초반에는 컨트롤 극한으로 해서 깨고 있었는데, 그록이랑 이런 거 잘 이용해서 좀 쉽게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에 끝낸 것 같아요.
네. 오, 개고수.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공통 질문. 도적 선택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지금은 뭐 이제 백단도 하고 뭐 릴리트 깨고 막 이래서 이제 애정이 생겼겠지만, 처음에 도적을 선택했던 이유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예. 아, 아, 그거는 좀, 좀 단순한데, 제가 옛날부터 굉장히 암살자 위주의 캐릭터를 좋아했어요.
네. 아, 오케이.
예, 예, 그런 위주로 캐릭을 해오다 보니까 특히 이제 공격력과 이동 속도가 높은 캐릭터를 선호를 하는데 이 다섯 개의 캐릭터 중에서 이제 도적밖에 없더라고요.
그쵸.
그걸 다 만족시키는 게.
음, 진정한 한국인이네요?
예, 어떻게 보면 또 <laughs> 어떻게 보면 그렇죠.
<laughs> 그쵸? <laughs> 이동기, 치명타, 그리고 공속, 어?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누가 봐도 한국인이잖아, 이거 느낌 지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도적 선택한 이런 느낌인데, 뭐 도적을 플레이하시면서 이것저것 뭐 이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일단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면 초반에 육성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하나하나 몹들을 잡아나가는 것 자체는 조금 귀찮긴 한데 보스라든가 뭐 도살자 같은 거 만났을 때 거리낌 없이 잡으려낼 수 있어요.
어떤 점이 좋죠? 네.
활도적만 아니라면.
음. 아, 무슨 소리세요? 저 활짝 켜는데 잘 잡았어요. 무슨 소리세요?
<laughs> 이게 그게 상대적인 거라고 회카를 하고 있던 사람이 갑자기 활로 간다? 약간 이러면은 조금 깝깝한 게 없지 않아 있거든요.
아, 마치 이런 느낌이네요. 모니터로 치면은 백사십사 헤르츠 쓰다가 육십으로 다시 떨어졌을 때.
예, 완전 비슷해요. 거의 그 두 배 정도 차이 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단점은 일단은 타 캐릭터처럼 이렇게 한 번에 시원하게 잡는 맛은 조금 떨어진다. 딜 자체는 강하지만.
어.
그리고 몬스터 잡몹 처리하는 게 귀찮다. 약간 그 정도?
아, 그럼 회칼이 이제 손이 좀 많이 가잖아요.
아, 예, 맞아. 손이, 아, 맞아. 손이 엄청 아파요.
심각하게 아픈가요? 이게 던전 한번 돌고 나면 살짝 쉬어줘야 돼요?
아니, 이게 뭐 하루 이틀 정도야. 아, 뭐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은데 이게 일주일, 이주 이렇게 누적적으로 쌓이면 그때부터는 계속 아파요. 한 판 한 판을 계속 갈아 넣으면서.
<laughs> 손목을 포기하고 이제 도적을 선택하는 좀 그런 느낌인데요, 그러면?
예, 그렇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도적하면서 이제 솔직히 다른 직업들 인터뷰를 해보면은 뭔가 아, 이게 좀 답답하다 이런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도적은 솔직히 손목 말고는 크게 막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예, 맞아요. 그 크게 막 그렇게 막 나쁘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쵸. 그러면 이제 뭐 도적이 뭐 앞으로에 있어서 버프는 좀 이런 게 됐으면 좋겠다. 아, 이건 너무 사기라서 좀 너프가 됐으면 좋겠다. 뭐 이제 밸런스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음. 어, 이제 도적 같은 경우에는 딱히 이게 뭐 너프 시키거나 버프 시킨다는 그쪽보다는 일단은 너무 안 좋은 것들을 평준화 일단 시켜놓고, 그 다음에 활, 활이라든가 이쪽을 버프를 시켜서 같이 이제 평준을 맞추는 게 낫질 않나.
<laughs> 오.
왜냐면 너프를 시켜서 하는 거는 반발감을 지금 당장은 많이 살 것 같아요.
아, 네. 자, 그러면은 디아블로 자체, 디아블로 포를 하시면서 뭐 뭔가 패치를 이것도 좀 해야겠다, 이런 거 있으시면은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서로 너무 이 톱니바퀴가 서로 너무 안 맞는 느낌이 좀 자주 들 때가 있는 게, 일단 뭐 아까 그 봤던 그 특히 원소술사, 아니 이게 너무 말이, 이게 지금 사실상 딜 넣는 것 자체가 저희가 취- 취약이 너무 많이 필요한 이제 디아블로잖아요.
오, 어떤, 어떤 거였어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이거 취약을 넣어야 되는데 원소술사가 취약을 넣으려고 봤더니 서리빨밖에 없네? <laughs> 약간 이 근데 서리빨을 넣으려고 봤더니 가까이 가야 되네?
<laughs>
근데 이, 가까이 가는데 원소술사를 왜 하지? 이런 메커니즘상의 느낌, 느낌과 그 다음에 이제 마을에 뭐 작고 크고 한 불만들이 많은 와중에 마을에 이제 그런 의자 하나 하나 박혀 있는 것들이 그냥 보통이라면은 아 뭐 의자 뭐 다시 일어나서 가면 되지 않은데 애초에 짜증이 있다 보니까 아니 여기에 왜 있어 의자가 막 이렇게 화를 내게 되는.
네. <laughs> 그럼 뭐 이제 도적 같은 거 플레이하시면서 딱히 뭐 이렇게 불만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시즌 원이 되면서 도적 그대로 키우실 건가요?
예, 저는 너프가 돼도 암살자 위주의 캐릭터만 하기 때문에 그래도 스타트는 도적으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예.
알겠습니다. 뭐 이제 끝나기 전에 이제 던전 한 바퀴 정도를 보는데,
아, 던전은 그러면은 난이도는 어느 정도면 괜찮을까요?
어, 그냥 땡기시는 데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난 수월하게 도실 정도? 어떻게 도적 맛있나요, 근데? 해보신 결과?
예, 엄청 맛있죠. 예, 맛있습니다.
만족, 만족스러워요?
딜이 세서 너무 좋아요.
도적?
릴리트 잡을 때까지만 해도 엄청 만족스럽게 한 것 같아요.
아, 어, 속도 빨라. 아, 그러니까 좀 이거네요. 쫄몹을 잡는 게 아니라 엘리트 몬스터만 잡는데 거기서 이제 쫄몹이 같이 얻어 걸리는 좀 그런 딜인 거잖아요.
예, 예, 엘리트, 엘리트 몬스터만.
그죠? 음, 그러면 레벨업 하실 때도 이렇게 업하셨나요?
레벨업 할 때는 이렇게 안 했죠. 다 잡, 다 잡았어요.
아, 그때 다 잡고.
예, 그때는 다 잡았어요.
근데 이제 이동기가 두 개여가지고 좀 이제 사냥하는 데 있어서는 위험 요소가 이렇게 많진 않다. 요 정도?
예. 이게 다 잡고 갈 때는 그냥 요런 식으로 그냥
어, 그럼 지금 딜 메커니즘은 때려가지고 취약을 평타로 건 다음에 그 다음에 회칼을 돌려주는 그런 느낌인 건가요?
예. 예, 그렇죠. 이게 평타로 이제 취약 걸고 이렇게 찍고 걸고 찍고.
음흠. 알겠습니다. 보스. 야, 아, 되게 빨리 잡는데요?
예, 이게 도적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명 녹이는 거 빠른 거.
<laughs> 아, 뭐 던전까지 봤는데 우리 도적, 도적에 관련해서 뭐 이제 한마디 남기실 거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도적, 활도적 좀, 좀 버프 좀 <laughs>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도적의 한마디까지 들어봤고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도적도 영상 찍었습니다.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